위고비 부작용 논란. 살 빠지는 기적의 주사 위고비. 그런데 부작용이 심각하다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? 구토, 설사, 무기력, 우울증, 심지어 췌장염까지. 실제 이용자들은 물도 못 마시고 토한다, 성격이 예민해졌다며 고통을 호소하고 있습니다. 살이 빠져도 문제. 약을 끊으면 대고비, 즉 요요현상이 폭풍처럼 찾아온다는 거죠. 십 킬로그램 뺐다가 세 개월 만에 다시 십 킬로그램 찐 사례도 있습니다. 전문가들은 경고합니다. 약은 어디까지나 보조수단일 뿐 식습관과 운동 없이는 근본 해결이 불가능하다. 특히 정상체중자가 맞으면 부작용 위험만 커집니다. 위고비 효과는 확실하지만 부작용 요요 남용 위험도 크다. 건강을 지키려면 결국 답은 생활습관 개선입니다.